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제이 제제입니다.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다이어리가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됐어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다이어리는요, 문워크를 하실 때, 어, 개인 노트 그리고 개인 그런 다이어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이 다이어리는요, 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일반 스케줄러용 다이어리가 아니라 정말 문워크에 최적화된 다이어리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void time 그리고 신월 만월이 일어나는 정확한 시간, 신만월이 일어나는 해당 성자의 특징까지 어, 이 다이어리 한 권에 모두 정보가 다 담겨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한국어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제가 다이어리를 펼쳐보고 있는데요. 화면으로도 보이시나요? 네, 모든 설명이 한국어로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소원 목록을 정말 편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어, 충분히 가능하세요. 어, 그리고 다이어리 겉에 표지를 보시면은 어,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이 예쁘고요. 이 겉에 표지가 굉장히 튼튼해요. 튼튼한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 앞에 디자인도 깔끔하고 이 다이어리 자체가 달의 흐름에 따라서 생활해가는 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해서 어, 인생을 좀 더 행운으로 가득한 그런 흐름으로 이끌어가는 어, 그런 취지로 만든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초승달, 별 이렇게 예쁘게 우주와 관련된, 달과 관련된 디자인으로 어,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어요. 지금은 이게 샘플 다이어리인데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이제 완제품으로 나올 거예요. 완제품으로 나오게 되면은 앞에 있는 어, 이 디자인도 은박지가 붙어서 지금보다 더 고급스럽게 제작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어, 제가 해당 링크를 어, 동영상 정보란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어, 펀딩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정말 좋은 상품과 이제 조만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이어리를 이렇게 넘기다 보면 어, 이렇게 <laughs> 주옥 같은 예쁜 일러스트가 곳곳에 담겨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처음에 이렇게 펼쳐보면 이천이십이 년 어, 어떻게 보내야 할까, 물고기 자리 목성시대가 또 주력이 되는 어, 한 해가 될 건데요. 어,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간략하게 적혀 있네요. 어, 어쨌든 지금 이거는 일 년을 어, 테마로 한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동안의 별의 흐름이 담겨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달의 의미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별자리 기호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void time에 대한 설명, 그리고 다이어리의 어, 취지 목적, 그리고 어, 루나 ritual이라는 또 키워드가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계속해서 문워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다이어리에서는 이 문워크라는 명칭을 어, 루나 ritual이라는 말로 바꿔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 루나 ritual이라는 말은요, 어, 루나는 달을 의미하고 이 ritual은 나를 지킬 수 있는 나 혼자만의 의식이라는 사전적 의미가 있지만 어, 나 자신을 알고 그리고 나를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뿌리를 만들어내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루나 ritual을 통해서 진짜 나와 마주해보세요. 우리가 평소에 하고 있는 문워크도 자신의 소망을 적는 작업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작업을 하실 때 어떤 소원을 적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 소원을 적기 전에 어, 내가 바라는 것이 정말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이 다이어리에서는 어, 어떤 질문을 던져요. 이렇게 소원 목록을 작성하기 전에 그 전 페이지에서 어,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당신이 해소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이런 거를 어, 질문을 각각 테마별로 적어주셨더라고요. 그러면 그 질문에 맞춰서 어, 나의 대답을 어, 그 공간에 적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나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 페이지에 또 소원을 적는 어, 그런 순서로 어, 다이어리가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구성이 알차서 저는 아마 올해에는 이 다이어리를 정말 자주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new moon이라고 우리 신월을 말을 하죠. 우리나라 말로 새로운 달, 새달 이렇게 다이어리에서도 표현하고 있고요. 보름달도 나와 있습니다. 영어로 full moon이라고 하는데 어, 만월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상현의 달 또 하현의 달이라는 것도 사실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이어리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담아주셨습니다. 행성들의 역행에 대한 내용도 간략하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수성의 역행, 그리고 금성, 화성 이런 어, 체크리스트에 대한 내용도 어, 담겨져 있고요. 어, 이렇게 일월달 페이지를 보시면은 제가 지금 형광펜으로 쳐놨는데요. 로맨틱한 분위기를 내기가 좋은 날, 그리고 나 자신과 마주하는 날, 이런 문장들이 있어요. 금성이 순행할 때 이미지 변신하면 좋은 날, 인기운이 향상된다. 어, 사주상으로도 손 없는 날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이사 갈 때도 어, 뭐 날짜를 보고 가야 된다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어, 점성술 차트를 돌려서 봤을 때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날짜에 이런 행동을 하면 좋다라고 월마다 이렇게 어, 체크를 해주셨더라고요. 짤막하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별자리 기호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이렇게 기호로 나와 있어요. 우리가 루나 ritual을 하는 것은요, 한 달에 평균 두 번이에요. 그래서 신월과 만월, 그러니까 세 달과 보름달 이렇게 한 달 두 번이기 때문에 어, 다이어리 구성도 이제 뒤에 보시면은 세 달에 대한 내용, 어, 보름달, 네, 이제 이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일월 달에 우리가 해야 되는 문워크 루나 리추얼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월 달, 어, 달력으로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이월 달도, 어, 세 달과 보름달 이렇게 한 달에 두 번의 루나 리추얼이 있기 때문에 그 구성으로 이렇게 속지가 들어가 있어요. 어, 이 시간대는 void time이니까, 어, 소원을 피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캘린더 보시면 void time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원래 그래요. 평상시에도 void time 있을 때는, 어, 중요한 계약이나 중요한 판단 같은 것은 뒤로 미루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 하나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조금 이런 건 조심하면 좋겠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예시로 좀 염소자리 세 달을 좀 잠깐 보도록 할 텐데요. 염소자리 세 달에 대한 그런 키워드들이 간략하게 하단에 소개도 되어 있고요. 달마다 그리고 매 문워크, 매 루나 리추얼 때마다 어, 이런 어드바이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다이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좀 뒤로 넘어왔는데요. 이 제가 이거는 어, 예시로 적어봤어요. 근데 실제로 저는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laughs> 이거 정말 진짜 찐 목표예요. 이천이십이 년 다짐으로 이제 메리제이의 따뜻한 감성과 생각을 널리 발신해서 예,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싶다, 이런 다짐을 한번 적어봤어요. 어, 이제 루나리추얼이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지만 문워크하고, 어, 동일한 그런 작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고요. 정말 이 책 하나로, 이 다이어리 하나로 나 자신과 대화하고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프리 노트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공간이 부족해서 다 적지 못하면, 어, 이 프리 노트에다가 내용을 더 연장해서 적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뒷장을 넘겨보시면은 실제로 염소자리 이제 신월, 세 달, 어, 소원을 적는 페이지가 나와요. 여기에도 또 이렇게 조언이 나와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소원 목록을 적는 공간이 널찍하게 나옵니다. 원래 소원은요, 너무 많이 적을 필요는 없어요. 어, 두 개에서 여덟 개 이하로 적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어, 이 루나리추얼 다이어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소원은 여덟 개 이내로 작성해주세요 라고, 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요, 다이어리를 구매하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주의사항을 참고하시면서, 어, 옆에다가 어, 일 번, 뭐 첫 번째 소원 하고서, 어, 나는 어쩌고 저쩌고 <laughs> 소원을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한 해 동안 편안하게, 어, 루나리추얼 문워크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네, 끝 페이지에 보시면, 어, 제작하신 분들의 성함도 나와 있어요. 아, 너무 좋은 걸 만들어 주셔서 어, 저도 너무 기쁘고요. 어, 저도, 어, 매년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좀 더 나의 생각을 적을 공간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캘린더를 확인하면서 void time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문워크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문워크 노트나 이런 다이어리가 필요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꼭 한번 이 펀딩을 통해서 어, 이 다이어리와 <laughs> 네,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위클리 플래너가 있어서 이것까지 좀 잠깐 짧게 첨언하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좀 전에 나왔던 다이어리는 스케줄용은 아니고요. 정말 루나 리추얼용 다이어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위클리 플래너는요, 루나 리추얼도 함께 할 수 있고 주마다 어, 위클리마다 나의 플랜을 어, 기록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어, 꽤 큰 편입니다. 에이포 용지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어, 앞에 표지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어, Dear Universe, 안에도 별자리 기호, void time 이런 설명이 동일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신월과 만월의 시간, 여기서는 별자리 기호를 상단에 또 표기를 해주셨어요. void time도 시간이 네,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어요. 위클리 플랜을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너무 매력적인 게 어, 일러스트 어, 배경 그림이 삽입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네, 공간이 세로로 작성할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널찍하기 때문에 공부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또는 뭐 사업이나 또 개인 업무 때문에 일정을 빼곡히 적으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보시면 염소자리 세 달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죠. 동일합니다. 키워드도 나와 있고 좋은 행동 그리고 좋지 않은 행동 이런 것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프리 노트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어, 게자리 보름달, 어, full moon 네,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만월에 대한 내용, 그리고 옆에도 프리 노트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나시면은 이월 달로 다음 달로 넘어갑니다. 위클리 플래너 같은 경우에는 루나리추얼을 어, 조금 약간 공간을 최소화하고 그 계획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어, 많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나 자신을 그렇게 들여다보는 막 메모하는 그런 공간은 살짝 축소시켰지만 어, 신월과 만월의 소원문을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은 어, 함께 배치를 해두었다. 이 부분이 또 장점이네요. 다이어리와 플래너를 동시에 구매해서 어, 이 다이어리는 루나 리추얼을 하실 때 좀 더 집중해서 활용하시고 이 플래너는 개인적인 플랜을 작성하는 용도로 어, 활용을 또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별로 구매하는 것보다 함께 구매했을 때 좀 더 가격이 저렴해진대요.
탁상용으로도 제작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탁상용으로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 좀 더 실용성 있게 어, 상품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만의 마법의 다이어리 한 권쯤 어, 소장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나의 소원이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 달님에게 발신하는 나만의 이 마법 노트가 어, 항상 내 곁에 있으니까 어, 나는 인생을 살아갈 때 두려운 게 없어. 잘해나갈 수 있어. 이런 자신감도 좀 얻게 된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좀 더 큰 행운을 끌어당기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 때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어, 소원 성취하시고요. 어, 항상 건강하시고 어, 메리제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